네. 그래서 반복되는 내용입니다만, 네. 균형 거래량 앞에 표를 보면 균형 거래량은 7이죠. 그 다음에 7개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가격은 균형 가격은 2달러였죠. 앞에 이렇게 봤다시피 2달러, 2달러, 그 다음에 균형량은 7개였죠. 그걸 그래프로 표시한 겁니다. 자, 다음은 공급 과잉과 물량 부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급 과잉이라는 건 결국 많이 생산했다는 거죠. 너무 많이. 그래서 가격이 균형 가격보다 높아서 공급량이 수요량을 초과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경우에는 공급자들은 가격을 낮춰서 판매량을 늘리려고 한다는 거죠. 그 결과 가격이 하락해서 균형 가격에 수렴을 한다는 얘기인데요. 이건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균형 가격보다 어떻게 해요? 균형 가격은 2달러인데, 네, 시장 가격이 2.5달러가 돼버리는 바람에 어떻게 해요? 공급 과잉이 생겨버렸어요. 너무 많이 공급을 해버렸어요. 너무 많이 생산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요 만큼이 바로 공급이 과잉이 된 거죠. 그럼 너무 많이 생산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만들어 놓은 아이스크림 그거 그냥 놓으면 다 녹아버리잖아요. 어떻게 해요? 가격을 어떻게 해요? 내려서라도 많이 팔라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 가격은 다시 균형 가격인 2달러로 수렴할 것이다. 다시 내려올 것이라는 거죠. 균형 상태로 올 거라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이. 자, 이번에는 반대의 경우죠. 물량 부족입니다. 물량 부족은 그야말로 공급은 적은데 수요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살려는 사람은 많은데 공급이 작은 경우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발생해요? 물량 부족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면 결국 균형 점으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가격을 올리면 어떻게 해요? 균형 점으로 제대로 생산하고 제대로 수요하는 시장 균형에 맞는 점으로 복귀를 한다는 거죠. 자, 이 수요 공급의 법칙, 즉 이 수요 공급의 법칙이라는 거는 어느 재화의 가격이 그 재화에 대한 수요량과 공급량이 일치하도록 조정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너무 많은 물량이 공급이 됐을 때는 어떻게 해요? 가격을 내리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너무 양이 부족하면 가격이 올라서 수요와 공급을 양의 균형점을 일치시키는, 이게 바로 이제 수요 공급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균형의 변화를 분석하는 세 단계 접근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떤 사건이 수요 곡선을 이동시키는지, 공급 곡선을 이동시키는지, 아니면 둘 다 이동시키는지를 판정을 하고, 그 다음에 수요 공급 곡선이 이동을 하는데 왼쪽으로 이동하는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지 왼쪽으로 이동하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수요 공급 곡선 그래프를 이용해서 곡선의 이동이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보는 게 이제 이 균형 변화를 분석하는 3단계 접근법이 되겠습니다.